안녕하세요, 꽃님들 구독자 여러분, 꽃길 제라늄 농장입니다. 자, 오늘 밖에는 완전 지금 11시 넘었는데 완전 이렇게 한겨울이고, 저희 안에는 이렇게 따뜻한 봄날입니다. 따뜻한 봄날. 자, 이렇게 가을에 1차 삽목을 하고 그 삽목 아이들이 지금 막 뿌리가 나서 이제 나온 아이들도 있고 그런데 지금부터 또 2차 삽목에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자, 여기 보면 이렇게 삽목 아이들이 있는데, 자, 이렇습니다. 오늘 또 세트로 판매, 7세트 판매하고 또 개별 판매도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봄날입니다. 봄날. 자, 오늘 먼저 7세트를 5종 판매를 5종으로 7세트를 이렇게 담아 보았습니다. K제라 2개랑 유럽 3개인데 또 잘 보면 K제라 막 3개 있는 데도 있고, 그냥 제가 <laughs> 이렇게 분류를 하다 보니 그냥 그렇게 잘 보시면 이렇게 있습니다. 자, 오늘은 꽃이 피었거나 꽃대가 있거나 또 꽃대가 또 혹시 또 없는 아이도 있는데, 또 그 각 세트마다 꽃 피었는 아이들은 뭐 한두 개씩 있고 또 그렇게 있으니까 여기 번호마다 이름을 또 잘 보시고 또 그렇게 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또 자, 택배비 포함하여 55,000원에 판매합니다. 먼저 1번 세트입니다. 자, 1번 세트 한번 잘 보시고, 먼저 이름을 한번 잘 보시고 또 한번 또 찜해 주시길 바랍니다. 첫 번째, 자, 시리아입니다. 시리아 꽃이 묵고, 자, 두 번째 조울티나입니다. 요 아이는 이제 삽목했는지 한 달 반 이상 된 아이입니다. 조울티나이고요. 세 번째는 엑스칼리버. 참 요렇게 소형종 이만큼 키우기까지가 한참 걸려야 되는 거 <laughs> 아시죠? 자, 그리고 크림슨 글로리, 얘가 유럽인데, 얘도 얘는 지금 꽃대가 이제 올라오고 있는데 얘도 꽃이 이렇게 피면 좀 우아한 꽃입니다. 그리고 앤틱 로즈, 얘는 레드입니다. 레드. 앤틱 로즈 레드입니다. 자, 요렇게 5종인데, 자, 한번 보십시오. 사이즈는 대략 뭐 이 정도 10, 얘는 지금 꽃대가 있어서 20cm 좀 되고요. 얘는 삽목 나온 지 한 달 반 이상 된 아이 한 12cm. 자, 이 정도. 뭐 어쨌든 요 얘들이 지금, 얘는 한번 보십시오. 앤틱 로즈 레드 20cm 넘었고, 자, 이렇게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고, 자, 자, 이 정도 뭐 사이즈를 감안해 보시고, 이렇게 이 통 안에 지금 아이들이 이만큼 가득 찼으니까 이제 사이즈를 대략 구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2번입니다. 2번. 2번 또 시리아 이렇게 여기는 K제라가 두 개 있습니다. 자, 여기 리갈 제라가 하나 들어있고요. 자, 첫 번째 시리아 꽃이 있습니다. 두 번째 조울티나, 조울티나 꽃 한번 보십시오. 깨순이. 자, 언제든지 조울티나는 늘 꾸준히 잘 많이 찾는 아이 중에 하나입니다. 자, 세 번째 오렌지 버드. 자, 오렌지 버드. 꽃이 피면 진한 주황색 꽃이 피고, 자, 이런 오렌지 버드. 그리고 미스 로즈입니다. 미스 로즈. 미스 로즈. 미스 로즈. 자, 이렇게 요런 아이고, 그리고 얘는 리갈 터키시 커피입니다. 아주 얘는 꽃대는 없습니다. 요렇게. 자, 이 아이들도 지금 막 이 통에 지금 막 가득 넘칩니다. 넘쳐. 자, 사이즈는 거의 뭐 비슷하게 하나 뭐 조금 크면 조금 작고 또 이렇게 하여튼 그런 거 다 이렇게 감안해서 넣었습니다. 두 번째 이렇게 시리아 조울티나 로즈버드 이렇게 2번 세트였습니다. 다음은 3번 세트입니다. 3번. 자, 3번. 자, 요런 아이들 리스 에스메랄다가 들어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모네사랑 얘가 꽃피면, 자, 골드립에 꽃피면 되게 얘도 진짜 고급진 아이입니다. 색깔이 뽀샤시하게 <laughs> 예쁜 아이입니다. 자, 모네사랑. 두 번째 리사 에스메랄다. 얘는 뭐 삽목 나온 지 한 달 반 넘은 아이입니다. 자, 그리고 얘는 유포트. 얘도 깨순이 유포트입니다. 그리고 자, 얘는 셀크 오로라. 셀크 오로라. 자, 이렇습니다. 자, 이 안에 보면 오시면 이렇게 가지가 막 곁가지가 있는 그런 아이입니다. 그리고 얘는 자, 요 아이 스텔라. 얘는 벡터스 파이너리. 벡터스 파이너리. 얘들도 뭐 사이즈를 보시면, 자, 모네사랑. 자, 이제 아이고 햇빛 때문에. 자, 이 정도 10, 10, 뭐, 5, 막 8, 7, 8cm. 얘들은 좀 삽목이라서 키는 조금 작지만 지금 꽃대를 다 물고 있습니다. 자, 이 정도. 자, 이렇게 요런 아이들. 자, 2번 세트, 3번 세트.
자, 이렇게 3번이었습니다. 다음은 4번입니다. 4번. 자, 첫 번째 지아로즈. 지아로즈 꽃대가 지금 두 대 있습니다. 그리고 시리아. 와, 시리아도 여기에 세트에 있고. 와, 아이들이 오늘 이 세트에 아이들 막 키가 지금 막 다 큽니다, 지금. 자, 얘는 사과. 꽃인심 좋은 사과 꽃대에 물었습니다. 그리고 얘는 셀크라군. 유럽인데 셀크라군. 얘도 꽃대, 얘는 지금 꽃대가 아직 없습니다. 그리고 얘는 조앤 호지슨. 얘들 꽃을 한번 찾아보시면 진짜 핑크에 약간 깨순이라 해야 되나 그런 아이고요. 자, 4번 아이들을 이었고요. 자, 이렇게 다 이렇게 보시면 대략 이제 어느 정도냐면 이 정도, 뭐 20cm 넘고 뒤쪽에 아이도 지금 뭐 거의 20cm 뭐 이 정도입니다. 얘들은 좀 삽목이 같은, 삽목에서 나온 지 한 보름, 한 달 반 좀 지난 아이들이고요. 자, 이렇게 한 바구니입니다. 자, 4번 세트 요런 아이입니다. 다음은 5번 세트입니다. 자, 이름 한번 잘 보시고 필요한 아이가 들어있거나 하면 얼른 찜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5번 세트 이렇게. 자, 먼저 송알송. 자, 이렇게 이렇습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그리고 얘는 애나인데 저는 뭐 꽃대가 꽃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꽃대가 여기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애나가 여기 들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그레이트 브리셋. 자, 요 아이도 언제나 인기 있는 그레이트 브리셋. 그리고 다이앤 루이스. 오늘 아이들, 자, 이렇게 꽃 인심이 좋은 다이앤 루이스. 스윗 제스입니다. 스윗 제스. 와, 한번 보십시오. 와, 야, 이렇게. 자, 스윗 제스. 얘들 한번 보십시오. 스윗 제스는 지금 막 키가 25cm 이상 되고 5cm 정도고, 송알송도 뭐 17, 뭐 18 막 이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자, 이렇게 스윗 제스도 한번 보시면 이렇게 수형이 조금 스윗 제스가 조금 길고 하지만 얘는 조금 꽃도 지금 막 꽃대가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자, 5번 세트. 5번 세트.
자, 이렇게. 다음은 6번입니다. 6번. 숟가락 총각님의 엘레지 조울연가. 자, 한번 잘 보시고 6번 세트. 자, 이렇게. 자, 엘레지입니다. 엘레지. 아, 얘들 꽃을 피워보시면 여러분들이 조금 진한 주황은 아니지만 약간 핑크 계열은 아니고 하여튼 꽃을 검색 한번 해 보십시오. 자, 얘는 조울연가입니다. 조울연가. 얘는 레드 판도라. 얘는 10월 달에, 10월 초에 이제 삽목한 아이인데, 자, 지금 아직 꽃대는 안에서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자, 그렇습니다. 그리고 디컨 코랄리프. 자, 얘 꽃이 지금 피었습니다. 그리고 파우더 퍼프, 파우더 퍼프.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자, 여기 6번 세트였습니다. 자, 아마 6번 세트 제일 키 큰 아이. 얘는 <laughs> 보자. 한 뭐 20cm, 20cm 이 정도 이고, 아, 얘들은 뭐 삽목인데, 삽목둥이인데, 뭐 한 달 반 정도 이상 된 아이고요. 지금 사이즈는, 위로 사이즈는 한 10cm, 11, 10, 11 이 정도 되는 아이입니다. 자, 대략적으로 이렇습니다. 다음 6번이었습니다. 자, 6번. 다음은 7번 세트입니다. 여기 잘 보시면 지금 막 여기도 K가 3개나 들어있습니다. 자, 7번 세트. 자, 꽃이 있거나 꽃대를 물었거나 또 혹은 꽃이 아직 꽃대가 없는 아이도 있지만 조금 기다리면 또 꽃도 잘 올라오고 하니까. 자, 요 아이는 주이시 자몽입니다. 꽃색 한번 보십시오. 주이시 자몽. 얘는 시리아 꽃대 있고 지금 올라왔고 여기 한쪽에는 지금 꽃이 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그리고 미시즈 타란트 K입니다. 얘도. 자, 얘는 아직 꽃대는 없고, 자, 이렇게 엔팅 로즈입니다. 키가 지금 이만큼이고 꽃대를 지금 이렇게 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얘는 리그 비틀, 리그 비틀. 이렇게. 자, 이렇게 요런 아이들입니다. 자, 사이즈는 뭐 대략 엔팅 로즈는 뭐 거의 20cm고요. 주이시 자몽 쨍한 색 한번 보십시오. 골드립과 이렇게 색깔이 쨍하니까 이 골드립하고 이렇게 보면 이 색깔 차이가 이렇게 나니까 더 쨍하게 좀 느껴지는 그런 아이입니다. 주이시 자몽입니다. 자, 이렇게 끝. 마지막 세트 여기 7번이었습니다. 7번.
7번이었습니다. 여기 세트 아이들은 댓글란에도 번호 찜 해주시고 저한테 문자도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댓글란에 꼭 뭐 몇 번이라고 꼭 적어 주시길 바랍니다. 자, 다음은 개별 분양 들어갑니다. 다음은 개별 분양입니다. 자, 러시아 제라도 있고, 와, 얘 솔메이트인데 꽃 한번 보십시오. 꽃. 와, 진짜 예쁩니다. 솔메이트. 자, 이렇게. 자, 먼저 첫 번째, 얘는 러시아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입니다. 지금 곁가지도 나오고 있고, 꽃대는 저기 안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고요. 아, 얘가 좀 약간 삐뚤어졌는데, 자, 16cm 이 정도고요. 자, 요렇습니다. 자, 이렇게 꽃을 여러분 한번 검색을 한번 보십시오. 러시아 꽃이 좀 크고 하형이 크고 한 알 한 알 꽃이 크니까 이제 전체 하형이 커지는 큰 아이들입니다. 러시아. 자, 이렇게 유지 프린세스 그레이스 19,000원입니다. 자, 요 아이 이렇고, 다음은 안나 자넷입니다. 안나 자넷. 자, 요 아이 지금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와, 이렇게 곁가지들이 지금 막 여기저기서 지금 막 쑥쑥 나오고, 얘는 지금 꽃대가 이렇게 여기 꽃대가 있습니다. 자, 안나 자넷. 자, 얘는 지금 사이즈가 뭐 18, 뭐 이 정도 되는 아이고요. 자, 지금 이렇습니다. 자, 안나 자넷 오늘 판매 가격은 자, 24,000원입니다. 24,000원. 자, 이렇게 막 여기저기서 지금 막, 와, 지금 곁가지들이 쑥쑥 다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자, 안나 자넷 24,000원이었습니다. 와, 다음 오늘 이 아이 한번 보십시오. 이게 진짜 너무 예뻤어. 얘는 진짜 꽃만 해도 한 2만원 해야 될 것 같은데. 자, 솔메이트입니다. 솔메이트. 솔메이트. 아, 진짜 요 아이 오늘 너무 예쁩니다. 솔메이트. 자, 여기 사이즈는 뭐 꽃이 있어서 18, 19 정도 되고요. 이렇습니다. 자, 꽃이 예쁜데 비해서, 자, 너무 지금 꽃볼에 비해서, 자, 가격 16,000원입니다. 다음은 틴토마라. 틴토마라. 뭐 얘는 뭐 거의 대품이라 해도 되고, 지금 막 가지들도 보면 곁가지들 여기 뒤쪽에 보면 막 이렇게 많이 나와 있고, 지금 꽃이 하나는 피었다가 지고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은데, <laughs> 자, 얘는 완전히 막 지금 곁가지들이 지금 숭숭숭 자라고 있습니다. 자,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곁가지들이 많으니까 지금 이렇게 아이들이 풍성하게 거의 뭐 큰 15분 심으면 얘는 뭐 완전히 대품입니다. 근데 판매 가격 18,000원입니다. 다음은 골드. 골드. 얘는 참 되게 고전인데 꽃을 한번 보십시오. 가쪽으로 핑크가 쫙 둘러져 있는 꽃. 골드 말 그대로 잎은 골드립입니다. 자, 얘도 아직 꽃대가 지금 한 꽃이 지금 아직 다 안 핀 상태인데 이 정도입니다. 얘도 고전인데 비해서 꾸준히 인기 있고 꽃도 잘 피고 뭐 이렇게 얘도 좀 잘 튼튼하게 자란 아이입니다. 골드. 자, 판매 가격 16,000원입니다. 다음은 AY 패션 매직. 와, 얘도 뭐 대품입니다. 대품. 얘는 잎도 꽃이고 꽃도 꽃입니다. 자, 잎을 한번 보십시오. 잎. 자, 잎. 이렇게 AY 패션 매직 완전 대품. 위로 사이즈는 25, 6. 자, 지금 이 정도입니다. 이 정도로 이렇게 큰, 자, 이렇게 곁가지들, 얘들 지금 뭐 곁가지 이렇게 나와 있고 완전 대품. AY 패션 매직 27,000원입니다. 다음은 별빛 메리골드입니다. 별빛 메리골드. 자, 얘도 골드립. 골드립 아이들이 꽃이 피면 꽃 색깔이 더 이제 진하게 나오는, 이 골드립 대비로 이제 더 진하게 나오는 그런 아이입니다. 자, 별빛 메리골드 오늘 판매 가격은 17,000원입니다. 자, 얘도 꽃이 피면 진한 주황색인데 안 그래도 쨍한 주황색에 골드립에 쨍하니까 아주 쨍한 색입니다. 자, 요렇게. 자, 이렇습니다. 20 한 4, 5 였습니다. 별빛 메리골드였습니다. 다음은 또 별빛 시리즈. 별빛 샤샤 골드입니다. 오늘 이 아이 한번 보십시오. 너무 아까워서 이거 <laughs> 어떻게 보낼까. 자, 꽃이 너무 예쁩니다. 별빛 샤샤 골드. 자, 이렇게 얘도 완전히 대품인데 25, 6이고, 자, 이렇습니다. 이렇게 이 정도로. 자, 판매 가격 26,000원입니다. 자, 오히려 얘들이 큰 아이들이 조금 밑에 아이들보다는 가격이 더 뭐 조금 더 싼 정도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다음은 스티브 아니타인데요. 얘 한번 보십시오. 얘는 장미형인데 장미형인데 또 꽃이 요 알을 하나씩 보면 하나하나 잘게 잘게 있으면서 이 아이들이 또 뭉쳐서 장미형의 꽃인데, 스티브 아니타, 얘는 모주입니다. 모주에 핀 꽃이고요. 자, 모주에 핀 꽃 스티브 아니타. 와, 저는 얘는 장미인데 좀 다른 장미형이라 또 다른 맛의 장미형 스티브 아니타입니다. 자, 첫 번째 아이. 얘는 지금 꽃대는 아직 없습니다. 꽃대는 아직 없고, 자, 여기 보면 사이즈가 막 이만큼 큽니다. 이만큼 거의 20cm고, 이렇게. 자, 이렇게 수형이 지금 너무 한쪽으로 길쭉해서 지금 제가 얘가 이 정도지 가격을 이렇게 책정했는데, 지금 격가지에, 자, 이렇게 얘는 17,000원입니다. 두 번째 아이는, 두 번째 두 아이는 16,000원인데, 아, 얘들 지금 안에 꽃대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꽃대는 저기 안에 나오는 것 같고, 자, 이렇게 아이들이, 자, 얘도 막 가지가 지금 막 몇 개나 있습니다. 지금 얘는 지금 꽃대가 보이지는 않는 것 같은데, 자, 여기 두 번째 이 아이는 자, 이 정도 사이즈고 판매 가격 16,000원입니다. 얘도 16,000원 정도고, 자, 스티브 아니타 꽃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장미형인데 되게 좀 특이한 장미형 스티브 아니타. 얘는 모주입니다. 스티브 아니타 오늘, 자, 요 아이 세 아이 있습니다. 데려가실 분들은 요 꽃을 보고, 모주 꽃을 보고 얼른 데려가시기 바랍니다. 오늘 또 매다이 세트랑 개별 분양 올렸습니다. 보시고 얼른 찜해 주시길 바랍니다. 꽃길 제라늄 농장이었습니다.